최우수 감독상, 버닝, 이창동, 신인 감독상, 소공여, 전고은, 부산등연합류 스, 이종민 기자등 영화, 공작, 이제 27회 부일영화상을 휩쓸었다. 공작, 은 5일 오후 부산 백스코 오디토리움에서 열린 제 27회 부일영화상 시상식에 서 최우수 작품상을 비롯해 나무주연상과 나무조연상, 각본상, 미술상을 받았다. 영화 공작 CJ 엔터테인먼트 제공 황정민 이성민 조진웅 주지훈이 출연. 한 공작은 실제 대북 공작원 출신 흑금성 올 모델로 한 작품이다. 특별한 액션 장면 없이 대사와 심리전만으로 밀도 있는 긴장감을 관객들에게 선사했다. 공작은 부일영화상의 하이라이트인 최우수 작품상은 물론 이 영화. 배출연한 이성민은 나무 주연상, 주지훈은 나무 조연상을 받았다. 여기에다 각본상 권성희, 윤종빈, 과미술상 박일현까지 거머쥐었다. 부일영화상 참석한 김희애, 부산는 연합뉴스 이재희 기자 등 배우 김희애가 5일 오후 부산 해운 대구 백스코 오디토리움에서 열린 제 27회 부일영화상 시상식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2018년 10월 5일 SCAPE 골뱅 EYNA.CO.KR 최우수 감독상은 버닝, 위 이창동 감독에게 돌아갔다. 신인 감독상은 소공여, 위 정고은이 받았다. 여우주연상은 허스토리, 위 김희애, 여우조연상은 허스토리, 위 김선영이 수상했다. 올해 신설된 남녀 인기 스타상에는 신과 함께 의 도경수와 김양기가 선정됐다. 신인 남자 연기상은 튼튼이의 모험, 김춘길, 신인 여자 연기상은 마녀, 의 김담이가 받았다. 음악상은 버닝, 의 모그, 촬영상은 1987, 의 김우영, 유현. 목명화 예술상은 독립 다큐멘터리를 제작해온 오지필름에게 돌아갔다. 부산일보사가 주최하는 부일영화상은 1958년 출범한 국내 최초의 영화상이다. 마녀, 신과 함께 등 쟁쟁한 라인업 부일영화상 LJM. 7 0 3골뱅이와 e n a c o k r 2018년 10월 5일 19시 50분 송고.